안녕하세요, 골든클럽입니다. 이번에 보실 종목은 한창입니다. 한창은 정치권 관련주로도 이슈가 되고 또 대북 테마로도 이슈가 되는데, 한창 주가 흐름 오늘 움직임이 좀 있었어요. 제가 볼 때는 어떤 신호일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어요. 꼭 한창이 아니더라도 대북주에 대한 관심이 조금씩 필요한 시점이지 않을까. 음, 남북 정상회담에 대해서 또 얘기들 나오고 있는데, 지금 제가 생각하는 관점은 현재 금호아시아나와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한진그룹과 금호아시아나와 관련되어서 움직이는 종목들, 금호그룹주, 어, 그 밖에 관련돼서 인수 가능성이 있는 우선주들 회사에 급등세예요. 그러면 그 수급들이 끝까지 갈 수는 없어요. 어차피 유행 따라서 움직이는 부분이라 제 생각에는 이쪽 부분에서 수급이 풀리게 되면 대북주 그리고 정치권 관련주로 수급이 이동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제 생각에는 현재 어, 오늘 움직임, 모멘텀이 발생을 하, 하고 주가가 흔들리고 있을 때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도, 선취매 관점으로 접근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한창이 대북주로 이슈가 되는 건 바로 크루즈 관련된 부분인데요. 크루즈와 관련돼서 제가 볼 때 어느 영역만큼의 비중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결국에 투자자들이 생각하는 거는 이슈죠, 이슈. 네. 한창이 그동안 이제 정치권 관련주로도 많이 움직였었고, 어, 이슈가 있을 때마다 좀 크게 크게 움직인 적들이 있어요. 역사적인 고점 이후에는 주가가 많이 좀 내려왔죠. 안 좋았죠. 안 좋았던 상태에서 바닥권을 다지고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 바닥권을 돌파해서 나가는 모습인데, 지금의 가격권을 돌파하게 된다면은 사실 기대할 수 있는 가격대가 꽤 높아요. 육천 원권에 대한 가격권까지도 열어둘 수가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볼 때는요. 기대 수익이 상당히 높죠.
자, 지금 아직은 이게 본격적으로 수급이 붙진 않았지만 오늘 뭔가의 신호가 있었다고 저는 판단을 해서 대북주들에 대해서 한번 시도할 시점이 아닌가 평가를 하고 있고요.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어, 한진이나 아니면은 금호아시아나그룹 관련된 이슈가 우선주들을 급등시켜서 그 수급이 빠져나와서 붙는다면은 대북주로 붙고 거기서도 한창에 붙는다면 가격권을 돌파해 나가면서 좀 일시적인 급등 가능성도 존재를 합니다. 자, 당장 보이는 건 아니기 때문에 급하게 매수할 필요도 없어요. 오늘 고점 이후에 밀려 내려왔을 때 혹은 주중 추가적으로 하락을 보일 때 저점에서 분할 매수하는 전략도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자, 이 정도까지 관점을 말씀드리고 나중에 주가 흐름 움직이면 다시 한번 분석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든클럽이었습니다.